네, 두 분 다정하게 오늘만 봐드리겠습니다. 네. <laughs> 다정하게, 예. 팔짱이죠, 다정하면. 예. 하나, 둘, 셋.
네, 안녕하십니까. 구가의서에서 최강치 역을 맡은 이승기입니다. 이렇게 또 존경하는 작가님과 또 우리 신우철 감독님과 함께 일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. 대본을 받아들었을 때 정말 드라마 대본이라는 느낌보다 만화처럼 되게 재밌게 읽었는데, 아, 이거를 읽은 것처럼 이렇게 구현할 수 있을까라는 사실 걱정과 의심이 앞섰던 게 사실인데, 정말 꿈을 현실로 만들어주신 우리 신우철 감독님이 계시기 때문에 24부라는 짧지 않은 드라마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신나고 또 믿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4월 8일 첫 방부터 우리 또 많은 배우들이 함께하니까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일단 다이어트를 좀 감량을 좀 했는데요. 먹고 싶은 거 못 먹는 게 일단 가장 힘들었고요. 처음 이 카메라 앞에 서고 나서 이제 또 감독님도 그러시고 이제 또 많은 분들께서 예전보다 비주얼이 훨씬 좋아졌다고 하시는 바람에 원래 한 2주 정도 하고 끊을 생각이었거든요. 들어가면서. 근데 계속 부담이 되면서 아직도 각종 버너와 조리기구를 챙겨 다니면서 현장 조리를 해먹고 있습니다. 못 먹는 게 가장 큰 것 같고요. 나머지는 이제 감독님 말씀하셨던 대로 저희가 액션이 일단 기본적으로 굉장히 많습니다. 서서 대사하는 것보다 무릎 꿇고 막 내팽개쳐지거나 아니면 싸움하는 게 많아서 체력적으로 사실 다른 드라마에 비해 한 배 정도 힘든 게 사실인데, 그래도 현장 자체가 너무 즐겁고 또 이렇게 감독님께서 찍으신 영상이나 그런 걸 보면은 아, 그냥 불평하지 말고 열심히 해야겠다 <laughs> 이런 생각밖에 안 들 정도로 정말 훌륭하게 나오고 있으니까요. 지금 뭐 힘들지 않고 정말 즐겁게 잘 촬영하고 있습니다. 네.